반갑습니다. 단기투자 추천 종목입니다. 예, 그러면 십일월 이십일 종목부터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예, 바이오토스텍. 네, 어, 요거는 좀 전형적으로 공략을 할 만한 흐름이 나왔습니다. 공략 자리가 중간이나 삼분의 일 자리인데, 요 삼분의 일 자리에서 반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보통은 이게 잠깐, 잠깐 주고 가기 때문에 투자를 할 때 그 타이밍을 잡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특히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뭐 계속 보고 있을 수 없으니까. 그리고 걸어놓으면 보통 안 가고 마는데, 요거는 만약에 그렇게 걸어놓거나 아니면 봤다 해도 상당히 대응을 오랫동안 할 수 있는 자리를 줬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공략하고 여기까지 반등을 먹는, 그게 작지 않은, 왜냐하면 장중에 봤을 때 거의 칠 퍼센트까지 내렸다가 이 퍼센트까지 회복했으니까 단타로 한 삼, 사 퍼센트 먹으면 굉장히 만족스러운 건데, 예, 충분한 결과물이 나왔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이제 될 만한 것만 공략해도 할 게 넘쳐납니다. 예, 그리고 에코프로, 아, 에이비 프로 <laughs> 바이오. 예, 이건 뭐 그냥 상한가를 가버렸는데, 아니 상한가가 아니라 거래가 정지됐구나. 예, 경고로 거래 <laughs> 정지가 돼서 예, 거래가 일어나지 않았는데, 요거는 그대로 유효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기술, 예, 상승해서 그 상승했다가 떨어졌을 때 공략하는 자리가 요 자리입니다. 요 상한가 자리. 왜냐하면 여기서 거래가 가장 많이 되기 때문에 요 자리에서 깨고 지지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얼마를 먹을 수 있느냐? 이 퍼센트짜리는 되냐? 봤을 때 예, 한 이 점 오사? 예, 거래세 빼고도 충분히 수익 구간은 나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그냥 따져보면 상승 출발하고 추격했을 때 상승 출발하고 추격 한 육 퍼센트 칠 퍼센트? 예. 근데 뭐 문제는 이제 이 구간에서 어떻게 기다리느냐 이건데, 뭐 그것까지 어떻게 할 수는 없는 거고, 어쨌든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공략을 하면 된다라는 것이 나옵니다. 확률은 훨씬 더 높습니다. 분명하게. 예, 그리고 헬릭스미스도 상승 출발 후에 추가 상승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힘있게 올라간 종목들 상승 출발해서 추격하면 여기서 여기까지 먹는 건데, 오 퍼센트에서 출발해가지고 이십일 퍼센트까지 올라갔으니까 십육 퍼센트를 먹습니다. 우와, 이걸로 하루에 이십 퍼센트씩 먹으면 돈이 얼마야 라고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이게 뭐 그림만 보고 설명하면 굉장히 쉽습니다. 근데 실제로 해보면 여기서 왔다 갔다 하면 못 버팁니다. <laughs> 안 되는 거니까, 예, 그냥 난 계속 말씀드리지만 난 이거 아니면 이런 방식 아니면 도저히 성질도 급하고 해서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확률 높이시라고 이렇게 올려드리는 거고, 가끔 제가 이 단기 투자 추천 종목에 올려드리는 종목 중에서 어 내가 이거 자주 거래해서 익숙한 종목인데 이런 건 한번 해볼 만합니다. 근데 잘 모르고 이런 거는 다 패스하시면 되고, 예, 그리고 오일선 공략으로 삼성 에스디아이 뭐 오일선 위에 있으니까 아직까지 유효하긴 한데 뭐 딱히 반응은 없었습니다. 엔씨소프트 이거 비슷한 흐름. 그리고 씨제이 대한통운 뭐 나쁘지 않은 흐름, 골든크로스에서. 그리고 금호석유 나쁘지 않은 흐름. 네. 그리고 한미반도체, 이 급등이 아직까지는 잘 안 먹힙니다. 시장이 다 좋은 게 아니니까. 예, 역시 안 먹혔고, 미래컴퍼니 뭐 안 먹혔고, 보통 이제 세 개 중에 하나가 급등인데 요거는 세 개, 네 개를 해도 <laughs> 대상이 없습니다. 예, 그래서 아직까지는 유동성이 골고루 퍼진 건 아니다. 이 정도 확인할 수 있고, 예, 추세 전환했던 엘지 이노텍 보면 나쁘지 않은 흐름. 시장이 안 따라주니까 딱 그 정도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서울리거 동전주 탈출하느냐, 큰 변동은 없었으니까 다음 월요일까지 한번 보셔도 될 것 같고, 세방 예, 큰 변동 없고, 디피씨 어 약간 이거는 있었습니다. 요거는 그러니까 뭐 조건에 안 맞, 안 맞거나 조건에 안 맞거나 없거나 하니까 잘 활용만 하시면 손실 안 보실 수 있습니다. 만원 돌파해 가지고 보시면 만 삼백 원까지 가니까 권장하는 것은 만원 돌파할 때 만 원에 사고, 어, 왜 이렇게 글씨가 허, 정확하게 한번 정성을 들여보겠습니다. 일만 원에 매수. 매수 체결될 때 추격하면 되니까. 그리고 만 삼백 원은 보통 찍, 찍으니까 만 이백오십 원에 매도. 이건 직장 다니시는 분들도 하실 수 있습니다. 만 원 매수하고 나서 만 이백오십 원 매도 걸어놓고 열심히 업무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체결이 되는 겁니다. 근데 그 조건에 맞는 종목들이 만 원에 안 오거나 아니면 오면 이렇게 성공하니까 나쁘지 않은 확률이라고 봅니다. 예. 그리고 탑 엔지니어링. 예, 탑 엔지니어링 만 원 못 갖고, 애경유화. 애경유화는 오늘 다시 넣어놨는데, 예. 뭐 만 원 갔으니까 일단 다시 넣어놨습니다. 추가 상승할 거라 보고. 근데 그 오늘 이제 종목들은 그 이십삼 일 월요일에 대상입니다. 먼저 종근당 홀딩스를 보면 이 자리 십일만 오천 원. 근데 안 올 것 같지 않습니까? 그러면 대충 뭐 한 십일만 구천오백 원? 그 정도. 그리고 상승 출발할 때 뭐 자기가 손절을 잘한다. 그러면 상승 출발할 때 미친 척하고 한번 추격 매수 해보고, 그래서 올라가면 차익 실현하고, 밀리면 여기서 물타고, 뭐 이런 대응을 또 만들어 갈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상한가가 얼마나 강했느냐는 상한가 간 시간을 보면 되는데, 일단 오후에 갔으니까 그렇게 강한 상한가는 아니고 또 중간에 깨졌으니까 더더욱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상승 출발하면 추격해서는 확률이 많이 떨어진다. 오히려 약하, 약하게 상한가를 갔으니까 삼분의 일 자리를 기다리는 게 적절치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리고 대한전선. 네, 마찬가지인데 요 자리는 겹칩니다. 중간 자리는 요런 자리가 지지가 잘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자리가 올라갔다 내려왔을 때. 근데 요거랑 이 중간 자리는 거의 겹치니까 요 종목은 중간에 오면 한번 단타로 공략할 만합니다. 예, 그리고 이 종목이 상한가를 갔던 시간은 역시 늦고 또 이빨이 많이 깨져 있습니다. 그래서 중간을 기다리는 게 맞지 않을까. 요거는 어, 조금 저도 관심이 가는데 한 천구십 원? 천구십 원 오면 단타로 한번 해볼만 할 것 같습니다. 호가창도 좀 벌어져 있는 거고. 예, 그래서 대한전, 대한전선은 조금 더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고바이오랩.
차, 차바이오 따라하나? 예. 요것도 중간 삼분의 일, 상장 초기니까 많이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런 종목들은 손절가 정하지 않으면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종근당 바이오 상승했고 뭐 중간 자리 기다리는 거 어렵지 않을 것 같고, 얘도 상한가가 어, 얘는 좀 힘있게 올라갔습니다. 오전에 갔고 한 번도 깨지지 않았습니다. 만약에 상승 출발해서 추격 매수하겠다라고 하면 굳이 하나를 꼽으라면 상-, 종근당 바이오. 반면에 고바이오랩은 예, 상한가 겨우 끝에 겨우 갔습니다. 이거는 이제 채우기인데, 아, 여기서 또 하나 설명드리는데, 뭐 요 부분들은 이제 그 제가 댓글에 메모한다는 분을 보셔가지고 요거는 메모를 해두시면 좋습니다. 그 이게 채우는 성격이 있습니다. 뭐냐면 상한가가 삼십 퍼센트입니다. 그러면 이십구 퍼센트, 이십팔 퍼센트 이렇게 마감 잘 안 합니다. 보통 채우고 마감합니다. 그러면 다음날 상한가 못 갈 게 겨우 채우기로 갔기 때문에 다음날 힘이 없습니다. 이런 종목들은. 예, 그래서 그 바이오랩도 그런 형태의 흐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그리고 인프라웨어. 예, 어제 상승하고 또 상한가를 갔습니다. 예, 이렇게 두 방을 때렸는데 거래량이 많이 없습니다. 그러면 또 분봉 보고, 와, 요거는 진짜 센 겁니다. 아홉 시 반, 열 시 전에 가면 정말 강력합니다. 어쨌든 다음날 크게 떠서 시작하는데 뭐 추격 매수 해보려면 이런 종목들은 또 해볼만 합니다. 근데 많이 들어가면 어떻게 됩니까? 엄청나게 높게 상승 출발한 다음에 이렇게 밀려버리는 경우도 발생합니다. 예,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되고, 근데 다만 이제 확률적으로 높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런 종목도 많이 오른, 단기간에 많이 오른 종목 물리면 약도 없으니까 손절 잘할 수 있는 분들만 한번 뭐 관심 가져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드림텍, 어, 이런 상한가는 이걸 내가 왜 넣어놨지 근데? 이건 빼야 되는데. 예, 이렇게 떠서 시작한 거는 공략할 자리가 없습니다. 갭 깨면 그냥 쭉 미끄러지니까. 그리고 자비스, 어, 이것도 빼야 되는데? 어, 왜 넣었지? 보고 봤는데 분명히. 예, 일단 이런 봉이 없는 종목들은 빼면 됩니다. 네, 일단 넣어놨는데 이 두 종목은 빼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하림지주 오일선 매매법인데, 어, 형태 흐름은 나쁘지 않고 수급도 나쁘지 않고, 어, 하림지주는 오일선 매매법 관점에서는 나쁘지 않다. 그리고 포스코. 어, 포스코도 지금 나쁘지 않은 흐름인데 뭔가 무거운 종목이라서 그런지 선뜻 손이 안 나가는.
네, 그런 게 있을 거고, 호텔신라. 호텔신라도 괜찮은데 지금 뭐 숙박 쿠폰을 정부에서 날렸고, 음, 그리고 뭐 웬만한 호텔신라, 관광지에 있는 호텔신라는 예약이 꽉 차 있고 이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나쁘지 않은 흐름을 보여줄 것 같다, 이렇게 예상할 수 있고, 케이엠더블유 뭐 이 종목도 변동성 범위 안에서 충분히 또 룸이 있으니까 나쁘지 않을 것 같고, 포스코 인터내셔널, 예, 전일 흐름으로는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비엔케이 금융지주 나쁘지 않은 데다가 미국이 유동성 축소한다고 하니까 조금 더 반응이 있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휴젤, 네, 오일선 돌아섰고, 서진 시스템, 네, 빨리빨리 보겠습니다. 바로바로 답이 나와야 되니까 어, 나쁘지 않고, 두산밥캣, 네, 역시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스튜디오 드래곤, 음, 요거는 아직까지 주요 이평선 아래에 있으니까 오일선 매매법 관점에서 접근했다가 부담, 이 위에 매물 부담으로 미끄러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점수로 따지면 이게 스튜디오 드래곤이 가장 낫지 않을까, 오일선 매매법에서. 근데 또 보통 이렇게 얘기하면 얘가 오릅니다, 이상하게. <laughs> 그, 그런 게 있습니다. 예, 그리고 엘지 디스플레이 오일선, 이십일선 골든크로스에서 반응 좋았고, 변동성 범위 상단까지 만 육천 원 정도는 무난할 것 같고, 네, 그, 그 얘기는 이제 뭐 조건이 맞으면 공략하셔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거고, 한미사이언스, 요건 뭐 특별한 것보다 상승 후에 이 지루한 히-, 흐름이 이어지는 그 과정에서 최근 수급이 개선됐는데 어, 딱히 뭐, 예, 매력은 없습니다. 그리고 엘지전자, 예, 엘지전자도 뭐 딱히 뭐 여기에 들어갈 이유가 별로 없는 것 같고, 그리고 에코마케팅, 예, 에코마케팅도 딱히 반응이 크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동아쏘시오홀딩스, 지금 이 동아쏘시오홀딩스는 애경유화가 왜 올랐느냐, 뭐 의견을 굳이 말씀을 드리면, 이 가글이 코로나십구 예방에 좋다. 뭐 근데 그 당연한 원리이기 때문에 저도 외출하고 갔다 오면 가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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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니다.
그리고 코에 또 코 세척도 합니다. 혹시라도 묻어 있었다가 그렇게 하면 어쨌든 조금이라도 낫지 않을까 싶어서 하는 건데, 그게 이제 이게 어느 정도 뭐 상관관계가 있다 나오니까 가글 뭐 구강 청결제 이거 만드는 회사들 다 올랐습니다. 이게 사실 근데 뭐 코로나 때문에 이게 많이 팔린다 해도 이 회사들이 천문학적으로 이익을 내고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은 이 반응 자체가 비이성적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잘 생각하셔야 되는 게, 이 비이성적인 사람들이 많아질수록 주식 투자에서 수익 내기가 훨씬 쉬워집니다. 그런 얘기들 있지 않습니까? 아니 기아차 케이 파이브가 예뻐가지고 기아차 샀더니 주식으로 엄청 많이 올랐다. 엘지 초콜릿폰 이천칠 년도 얘기인데 초콜릿폰 예뻐서 엘지전자 샀는데 주식 많이 올랐다. 이런 얘기들. 이 비이성적인 게 현실이 됐을 때 결국은 주식이란 게 뭐 아무리 종목이 좋아도 사는 사람이 없으면 내리는 거고, 아무리 종목이 개떡 같아도 사는 사람이 있으면 올라가는 거다. 이 부분을 보여주는데 그 비이성적인 반응이 많이 나오니까 그만큼 시장이 좋다. 예, 그렇게 긍정적으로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현대미포조선. 뭐 현대미포조선에 대해서는 저는 긍정적으로 봅니다. 다만 단기간에 올랐으니까 조금 부담은 있다. 이 정도. 예. 그리고 지케이엘, 어, 견조한 흐름. 알서포트. 예, 알서포트는 이게 줌하고 같은 반응인데, 어, 딱히 아직까지는 에너지가 느껴지지 않는 상태입니다. 다만 요 과정에서 오르고 나서 이 과정에서 거래량이 없었기 때문에 다시 찍고 이 차 상승을 가는 가능성도 충분히 열려 있습니다. 아이 그럼 뭐 이랬다 저랬다 굳이 얘기를 해달라. 이게 시-, 지표 자체는 오른다라는 거고, 그 오른다의 확률은 경험적으로 보니까 세 번 중에 한 번은 크게 오르더라. 세 번 중에 두 번은 밋밋하고. 예, 그리고 다른 해석으로는 내릴 때 거래량이 없었으니까 오를 때 좀 화끈하지 않을까. 뭐 이런 부분들. 예, 그래서 종합하면 뭐 추가 상승에 무게가 간다. 근데 너는 투자하겠냐 그러면 난 알서포트 잘 모르는 종목이고, 그리고 큰 돈 들어가지 못하니까 어차피 수익도 못, 수익금도 만족스럽지 못할 거고 안 할 것 같지, 안 할 건데 혹시 다른 입장이시면 그렇다라는 겁니다. 일동제약은 오늘 반납하긴 했는데 이런 경우는 이제 내일 상승 출발하면 확률이 더 높습니다. 그거 확인하고 만약에 공략하시려면 그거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유비쿼스의 좋은 형태입니다. 신고가 찍으면서 올라갔으니까. 그리고 종근당. 네, 종근당도 내릴 때 거래량이 없었기 때문에 이 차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흐름. 네, 그리고 중심선 돌파에 케이엠더블유.
음, 네, 요 경우는 보통 중심선 뚫으면 상단까지 갈 확률이 많이 높습니다. 한 칠십이 퍼센트 정도 됩니다. 이렇게 장대로 밀면 서진 시스템도 그렇고 에코프로 어, 나쁘지 않습니다. 다만 변동성 범위가 줄어드니까 에코프로는 조금 점수가 떨어진다. 그리고 육십 주선 돌파해서 삼성 에스디에스. 네, 삼성 에스디에스는 어느 관점에서 보시면 되냐면 앞으로 삼성생명이 많이 오를 것 같습니다. 삼성생명이 많이 올라서 십일만 원을 넘는다. 그러면 이제 삼성그룹에서 상장한 종목 중에서 공모가 아래에 있는 종목이 딱 하나 남습니다. 요거 삼성 에스디에스. 그러면 뭐 얘도 뭐 공모가 위로 올라오지 않겠습니까? 그런 관점에서 보면 예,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롯데쇼핑. 예, 롯데쇼핑 나, 양호한 흐름인데 코로나십구 이후로 나빠진 상황이 이제 조금씩 개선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롯데쇼핑에 대해서는 조금 긍정적으로 보는데, 롯데쇼핑이 그동안 상시적으로 좀 구조조정을 해왔고, 그리고 롯데쇼핑이 많은 자산을 유동화해가지고, 그러니까 예를 들면 리츠를 설립을 해가지고 그 리츠에다가 지점을 파는, 예, 이런 대응을 했기 때문에 음, 양호하다. 앞으로 삼 분기 영업이익이 천백십억이 났는데 이 비결이 무급휴가 됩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마트는 주말에 일이 많기 때문에 그냥 일주일 동안 이렇게 직원들이 이렇게 쉽니다. 그러면 뭐 휴무를 그렇게 돌아가면서 정해가지고 이렇게 이틀 쉬는데, 월급을 깎는 대신에 삼 일 쉬어라. 일주일에 주 사 일 근무를 한다. 이런 개념으로 도입을 해가지고 삼 분기에 어쨌든 성과를 냈습니다. 근데 마트가 안 돌아갔느냐 하면 돌아가긴 돌아갔습니다. 그 근무자들의 업무 강도는 굉장히 높아졌지만 돌아가긴 돌아갔기 때문에 이 체제로 간다면 롯데쇼핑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분기 천억 정도 수익을 낼 수 있고, 그러면 그걸 계산을 했을 때 지금 주가가 여기서 한 사십 퍼센트 정도는 올라야 된다. 그러면 한 십사, 오만 원은 가지 않겠냐. 이런 관점에서 보는 겁니다. 이런 거하고 같이 제가 그러면 아, 롯데쇼핑 이제 벼르고 있으니까 사야지, 이게 아니라 알고 있는 상태에서 어? 롯데쇼핑이 검색식에 걸렸네? 그럼 이건 이거, 이것 때문에 괜찮은데 검색식까지 걸렸다? 어, 요거 괜찮네. 공략. 요렇게 가는 겁니다. 이것 때문에 검색식에 걸렸으니까 무조건 하는 게 아니라. 예. 그리고 디피씨. 예, 디피씨 뭐 조금 낙폭이 컸고 잘 버텼으니까 기술적 반등 한 방 정도는 나올 것 같은 그런 거. 그리고 아이스크림 에듀.
예, 아이스크림 에듀는 뭐 좋은 흐름입니다. 에너지 모아서 다시 올라갔으니까. 마찬가지로 줌이나 이런 애들처럼 거래량 없이 내려왔고, 오히려 거래량, 여기 매집형 거래량도 있고 다시 올라갔습니다. 나쁘지 않은 에너지입니다. 근데 뭐 아이스크림 에듀가 뭔지 모르기 때문에 저는 만약에 공략하라 그러면 그림은 좋지만 안 합니다. 롯데쇼핑은 만약에 공략하라 그러면 합니다. 이거는. 예. 그리고 동전주 탈출할 만한 종목이 씨아이테크 이런 종목도 만 원 넘어가면, 아, 천 원 넘어가면 호가 벌어지는 거 공략하는 겁니다. 이것만 봐도 한 며칠 거 쌓인 것만 봐도 여러분들 단타로 추천받고 이럴 이유가 있습니까? 아무, 아무 이유 없는 겁니다. 이게 지금 이렇게 찾아가지고 하는 것보다 단타로 하는 어디서 뭐 진짜 극비 종목 어쩌고 하는 것들을 하고 비교해서 확률이 뭐가 낫냐면 제가 훨씬 낫습니다. 요 안에서 그냥 여러분들이 자율적으로 공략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예, 그리고 호가 단위가 변경하는 종목 한양, 한양증권 올라가는 기세는 나쁘지 않으니까 이 종목 많은 터치할 때 공략하시면 될 것 같고, 삼육물산, 네, 이 종목 기세가 좋습니다. 다만 변동성 범위 상단이니까 많은 돌파를 한다라는 것은 급등으로 갈 수 있는 그런 길이 열린다는 거니까 뭐 그 정도는 충분히 먹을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엠케이전자, 어, 요거는 조금 탄력이 떨어지는 것 같고, 이글벳, 어, 요것도 흐름 좋습니다. 돌파하면 충분히 먹을 것 같고, 한미글로벌, 음, 한 파동 더 나오는지, 그냥 쭉 올라가는 거에 비해서는 조금 확률이 떨어지고, 어, 그리고 비엠티, 예, 움직임 나쁘지 않습니다. 이런 종목들은 올라가면 좀 크게 갈 수 있습니다. 만 이백오십 원, 만 삼백 원은 그냥 최소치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러니까 아니 그러면 최소치에서 어떻게 하느냐, 여기 또 뭐 필기하시는 분들 있으면 요거 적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만 원에 샀습니다. 근데 만 삼백 원에 팔려고 했는데 기세가 좋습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럼 그냥 보유를 하되 기세가 좋은 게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서 정리를 한다. 한 만 이백 원 잡고, 이게 뭐, 뭐냐면 개념으로는 이익 보전가입니다.
그리고 가만히 있다가 손실 전환하고 이렇기 때문에 어, 만 삼백 원인데 더 갈 것 같은데? 실제로도 만 삼백 원이 신고가, 아니, 오십이 주 신고가니까 더 갈 수 있습니다. 더 갈 가능성도 충분히 있고. 그랬을 때, 아, 그러면 만 이백 원, 내 손절, 손실 전환하는 건 못 보니까 만 이백 원에 이익 보전가를 설정을 해놓자. 그래서 올라가면 수익 나고 내려와도 손실이 나지 않는 이런 구조를 만드는 겁니다. 예. 물론 첫 단추가 잘 깨져야 되겠지만. 동운 아나텍 고공행진 중이니까 이것도 탄력은 좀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애경유화, 음, 기세 좋으니까 이것도 괜찮고, 토니 모리, 어, 이거는 지금 평온하니까 만원 가도 좀 반응이 좀 더 되지 않을까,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요 내용들은 제 블로그에 이렇게 단기 투자 추천 종목으로 이렇게 올려드립니다. 네, 여기서 보시면 되고 이전 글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단기 투자 추천 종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